최첨단 UHD 해상도를 경험하고 싶다면 이 삼성전자 81cm, 32인치 UHD 4K 모니터 S32D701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Artlist.io.
선명한 3840x2160의 고화질 화면과 16:9 화면 비율, 선명한 색 표현이 뛰어나며 sRGB 99%의 색 재현력으로 생생한 영상과 작업이 가능합니다. 뛰어난 가성비와 함께 60Hz의 부드러운 주사율, 5밀리초의 빠른 응답 속도, HDR10 지원으로 영상의 깊이와 선명도를 높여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 리뷰에서도 간편함과 뛰어난 화질, 넉넉한 크기와 구성에 대한 긍정적 평가가 이어지며 다양한 용도에 적합한 최고의 모니터입니다. 지금 바로 뛰어난 화질과 편리함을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